제 방송은 제가 일일이 편집해서 유튜브에 올리고 있답니다.
이 피아노로 제일 많이 그냥 혼자서 치는 곡이 이 곡이기도 해요.
저 피아노가 바로 박영자, 희대의 사기꾼, 그놈 겁니다. 그런, 그런 게 하나의 정신적인 트라우마로 남으니까 어느 순간 남자가 싫어지더라고요. 그놈한테 전 재산 다 털리고 나서 알거지가 되었을 때 시작한 일이 바로 배우 생활이거든요. 물론 지나간 과거의 일이지만 그때 받은 정신적인 충격과 트라우마가 저를 지금까지도 괴롭히고 있습니다. 과거에서 벗어나서 정신적으로 많은 고통들을 이겨내는 게 사실 힘들더라고요. 그치만 앞으로 잘 이겨내야겠죠? 과거에서 벗어나서 정신적으로 많은 고통들을 이겨내는 게 사실 힘들더라고요. 잘 이겨내야겠죠? 과거의 흔적, 그리고
넌 너무 달콤했어. 넌 너무 멋있었어.